우리 아이가 책은 읽었는데 무슨 내용이었는지 잘 모르겠대요. 혹시 이런 걱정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요약은 글의 핵심을 꿰뚫는 힘이에요. 그런데 많은 아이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뭘 줄여야 할지 모르겠어요. 다 중요한 것 같은데요. 그럴 땐 우선순위 요약법을 함께 활용해 보세요. 아주 효과적인 요약 방법입니다. 우선순위 요약법이란 말 그대로 가장 중요한 내용을 먼저 골라내고 그 다음 중요한 내용을 순서대로 정리하는 방법이에요. 책 한 권을 줄여야 한다면 맨 먼저 이 책에서 가장 중요한 장면이 뭐지?를 생각해 보는 거예요. 아이에게 이렇게 질문해 보세요. 이야기에서 주인공이 겪은 가장 큰 일은 뭐였을까? 그 일을 해결하기 위해 어떤 일이 있었지? 이렇게 큰 줄기를 먼저 잡고 그 다음 세부 내용을 추가해 나가면 중요한 걸 먼저 찾는 습관이 생겨요. 이게 바로 우선순위 요약의 핵심입니다. 집에서 이렇게 실천해 보세요. 1단계, 결말부터 생각해 보기. 책을 다 읽고 나서 결말이 뭐였지? 를 먼저 정리해 보세요. 예를 들어 토끼가 거북이에게 졌어요. 이렇게 말이죠. 2단계, 결말까지 이어지는 중요한 사건 3개만 골라보기. 토끼가 자만했어요. 거북이는 꾸준히 달렸어요. 토끼는 낮잠을 잤어요. 이렇게요. 3단계, 세 줄 요약으로 정리하기. 토끼와 거북이가 달리기 시합을 했어요. 토끼는 자신만만했지만 낮잠을 잤고 거북이는 천천히 꾸준히 달려 이겼어요. 이게 바로 우선순위 요약이에요. 우선순위 요약법이 왜 효과적일까요? 아이가 중요한 걸 고르는 눈을 키워요. 요약이 막막하지 않고 체계적이게 느껴져요. 요약에 자신감이 생기고 책 읽기가 더 즐거워져요. 그리고 무엇보다 국어 독해력, 서술형 답안, 발표력 등이 모두 좋아지는 아주 기특한 요약 습관입니다. 처음엔 아이가 좋아하는 이야기나 만화책부터 시작해 보세요. 친숙한 내용일수록 요약이 훨씬 쉽고 재밌어요. 요약은 줄이기가 아니라 꿰뚫기입니다. 우선순위 요약법으로 우리 아이의 생각하는 힘을 길러주세요. 아이의 요약력이 쑥쑥 자라는 걸 곧 보시게 될 거예요.